아니요, 마지막 곡이 아니라 <laughs> 이제 마지막 곡이고요. 이 노래는 아, 일 부인데 근데 되게 짧게 느껴지셨죠? 근데 실제로 짧아요, 일 부가. 엄청 일 부가 짧거든요. 그래서 이거 들려드리고 나서는 브이로그를 하나 더 보여드릴 건데, 이번에 당신에게라는 주제로 술을 만들었잖아요. 그 술 만드는 과정을 여기에 담았어요. 그래서 되게 제가 영상 찍는 건 알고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엄청 후줄근하게 갔거든요. 그리고 <laughs> 좀 많이, 음, 일상적이어 보여서 좀 부끄럽더라고요. 제가 여기서 막 이렇게 막 내숭 떨고 있는 것 같고. 그런데 좀 편하게 봐주세요. 아, 제 평소에 저런 말투구나, 저런 얼굴이구나, 저런 옷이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, 어, I Know라는 곡인데요. 이 노래는 그 하나의 이 상대를 두고 그 상대가 뭐 정해지지 않았어요. 저는 처음 그 노래를 쓸 때 생각한 거는 엄청 좋아하는 가수, 제 친구가 편지를 쓰고 갔어요. 저희 집에. 자기가 되게 좋아하는 가수한테 편지를 쓰고 갔는데 그걸로 제가 노래를 썼거든요. 근데 제 이 일화가 제 친구들이 저희 집에 놀러 와서 그 편지를 보고 제가 죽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. 유서를 쓴 줄 알았다는 거예요. 왜냐면 막 그 내용이 엄청 암담했어요. 난 네가 너무 좋고 너 없으면 죽을 것 같고 막 이런 내용이었거든요. 근데 이게 뭔가 꼭 사람이 아니라 저는 이런 감정을 제 꿈에 느꼈었거든요. 저 어릴 때 가수 안 되면 죽을 거라고 막 그렇게 할 정도로 되게 되고 싶어 했는데, 그만큼 뭔가 꿈 또는 욕심 같은 말인 것 같아서 그런 마음을 담아서 썼습니다. 네, 들려드리고 영상 보고 또 제가 올게요. 네.
내게 가진 여러 욕심이 사실 괜찮은 건지, 전부를 바치려 하는 이 마음이 맞는지, 아니란 걸 알아도 멈추질 못하면 어떻게 좀 알려줘. 어, 그냥 보고 싶어 널. I know that's not right, but never know that's why. Make me feel alright, but you don't know me right. 왜 나는 너에게 이토록 아무리 버티려 해도 아닌 것이 있잖아. 내가 가진 마음이 예쁘지가 않아서 아니란 걸 알아도 멈추질 못하면 어떻게 좀 알려줘. 그냥 보고 싶어 널. I know that's not right, but never know that's why. Make me feel alright, but you don't know me right. 왜 나는 너에게 이토록 me right. Make me feel alright, but you don't know me right. 감사합니다.